어, 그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소설을 되게 많이 읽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제가 늘 소설 많이 읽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질문이 있거든요. 그러면 열의 아홉은 똑같이 대답해요. 소설 읽었을 때 효용성, 제일 좋은 점이 뭐야? 이렇게 물어보면 거기는 대답을 다 이렇게 해요. 거기는 되게 많은 등장인물들이 나오거든. 그래서 그 인물 하나하나의 감정 변화를 상세하게 설명을 하고 있어서 사람에 대한 이해를 하기가 너무 좋아. 아, 저 되게 많이 동의하는 이야기인데 한 요만큼 정도 동의하는 이야기입니다. 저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렇게 대답하는 친구들이 혹은 선배들이나 동료들이 어, 그렇게 사람을 이해를 많이 하고 있다고 받아들여지지는 않았거든요, 사실. 왜냐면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 소설을 많이 읽으면 그 어떤 인간에 대한 심리 변화와 내러티브, 어, 뭐 이렇게 주변 이렇게 이렇게 그, 그, 그 분위기를 하기 위해서 중간에 그 내러티브 있잖아요. 막 어떤 그 환경들이 막 조성되는 그거. 그런 것들을 자세하게 묘사를 해서 그런 거를 많이 받아들이긴 하는데 어, 보통 이 소설은 혼자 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작가의 상상력은 limit, limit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 상상력까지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 거고요. 진짜로 인간에 대한 이해를 하려면 저는 나랑 나랑 정서적으로 거리가 되게 멀게 있거나 나랑 문화적으로 되게 멀리 있는 사람들을 자주 만나고 부딪혀보는 것이 바로 인간에 대한 이해를 하는데 지름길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익스피리언스라고 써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취지랑 맞물려서 어떤 설명을 드리고 싶냐면 affirmative action 판결 날 때요. 이렇게 놨잖아요. 너네 인종별로 학생 뽑지 마. 알았어. 예일도 affirmative action 판결 어, 하버드랑 유엔씨 나자마자 몇 개월 뒤에 있다가 같이 판결 났거든요. 너네 인종별로 뽑지 마. 알았어. 근데 이게 지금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거 읽으라고 제가 당연히 띄워놓은 게 아닐 거잖아요. 뭘 이렇게 구구절절 설명을 하나 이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예일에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리 이제 인종별로 사람 안 뽑을 거야. 근데 우린 다양성이 엄청나게 중요해. 다양성이 엄청나게 중요하니까 다 인종은 안 보고 뽑을 건데 다 뽑고 났을 때 딱 결과를 보면 다 인종들이 다 있을 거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엄청나게 어려운 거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거를 우리는 얼마나 다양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구구절절 두 번 업데이트 해가지고 홈페이지에다가 이렇게 업데이트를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 예일에서 얘기하기로는 우리는 채점할 때 이름을 가려서 얘가 무슨 인종인지 몰라. 그리고 아까 하버드 같은 경우도요. 어, 그 rating description 있다 그랬잖아요. rate description 그거 갖다 설명드렸었잖아요. 거기서 race랑 ethnic 이 단어가 이십 페이지에 이십 번 등장합니다. 한 페이지에 한 번씩 계속 언급해요. 인종적인 거 우리 안 볼 거야. 인종 안 볼 거야. 페이지마다 인종 안 볼 거야. 그렇게 얘기하고 있고 예일도 야, 우리는 채점할 때 인종을 접근을 못 해. 그래서 인종 안 볼 거야. 그런데 우리는 문화적으로 어, 이렇게 다양성을 추구하고 있기 때문에 문화적으로 이렇게 multicultural, 뭐 오픈 하우스 열어가지고 우리 이렇게 막 다양한 거 엄청 따지고 우리 학생들 계속 다양하게 뽑을 거야를 엄청 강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예전에 이 페이지 있지도 않았거든요. 예일. 이런 페이지 없었어요. 이런 페이지도 일부러 막 만들어 놔가지고 다른 인종들 막 여기 보이게 해놓고선 우리는 이렇게 다양한 인종들을 뽑을 거고 그리고 이렇게 다양한 인종들이 많이 있는 데서 적응을 잘하는 학생들을 좋아할 수밖에 없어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뭔지 아시겠습니까? 앞에서도 설명드렸는데 이 personal을 강화시키기 위해서는 나랑 인간에 대한 이해가 있기 위해서는 나랑 정서적으로 거리가 먼, 문화적으로 거리가 먼 그런 경험들을 많이 한 학생들을 학교에서 지금 좋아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구체적인 예를 들어서 꼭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아까 예 든 거랑 조금 연결시켜서 구체적인 예로 더 이해가 되시기 쉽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그 학생 계속 예로 들어서 데리고 오는 거예요. 아까 personal이 삼 플러스였잖아요. 근데 거기서 personal 점수를 많이 올려주고 싶다 하면 이제 이런 것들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주말에 한인 커뮤니티에서 어린 학생들 테니스를 가르쳤다 그랬잖아요. 아까 그 학생이 그렇게 가르쳤었잖아요. 그런데 이걸 조금 변형을 해보는 거죠. 어, 주말에 땡땡땡 커뮤니티에서 어린 학생들 테니스를 가르침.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봉사활동으로 refugee, 난민들 생각해 본다 그랬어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히스패닉이어도 괜찮긴 하지만 지금은 난민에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난민들이 있는 그 커뮤니티, 거기에 가서 학생들 테니스를 가르쳐요. 한국 학생인데요. 난민들은 여러 다인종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거기서 테니스를 가르친다고요. 그리고 그 테니스를 가르치면서 어, 이 학생들이 테니스만 지금 내가 가르치는 게 아니고 얼마나 열악한 환경에 있는지 관심을 갖게 되면서 학교에서 이런 비슷한 커뮤니티, 봉사활동 클럽일 수도 있고 뭐 다른 클럽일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든다고요. 아까 제가 예로 든 거랑 지금 연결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클럽을 만들 거예요. 그럼 그 클럽을 만들어서 이 외부에 있는 커뮤니티와 연결을 시키려면 어떻게 하면 되죠? 아, 학교에서 테니스 같이 치는 친구들 같이 데리고 와가지고 야, 우리 얘네 같이 가르칠래? 같이 참여시킬 수도 있겠죠.
예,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우리 학교 안에 있는 학생들을 그 커뮤니티에 참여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커뮤니티랑 학교 외부에 또 제삼의 학생들도 이렇게 더 참여를 시킬 수가 있어요. 이럼으로써 리더십을 계속 강화시키면서 보여줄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결국에는 어, 이러한 봉사활동은 학생이 주도적으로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관리하시는 선생님이 필요하거든요. 그럼 학교에서 무조건 붙여줄 수밖에 없어요. 그럼 그 관리 선생님과 같이 활동을 할 건데 이게 뿌리가 어떻게 된 거죠? 내가 시작한 거잖아요. 내가 시작을 해서 그 커뮤니티에서 어, 지금 제가 말씀드리다 중간에 말씀드려서 좀 죄송한데 작은 단체를 내가 혼자 만들라는 소리가 아니에요. 그거랑은 질적으로 지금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아시겠습니까? 외부에서 커뮤니티에서 난민에 대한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활동을 하다가 관심이 생겨서 학교에다가 봉사클럽을 만들고 학생들을 참여시키게 만들고 선생님도 참여가 돼서 활동을 해봤더니 선생님 입장에서는 야, 내가 없어도 이 클럽은 잘만 돌아가는데 지금 이 학생, 이 학생 없으면 이 클럽은 얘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라서 이거 뭐 돌아가지가 않아. 그러면 강력한 추천이 나오는 겁니다. 그 선생님한테서. 얘는 이 커뮤니티하고 우리 학교를 이렇게 연결시키면서 이렇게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어. 강력한 추천이 나오게 되는 것이라고요. 그럼 이렇게 된다면 아까 삼 플러스에서 삼 플러스 혹은 이 마이너스의 등급을 또 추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좋은 여건으로 만들 수가 있게 되는 거죠. 앞에 있는 내용을 그냥 정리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예로 든 것처럼 뭐 난민이라든지 히스패닉이라든지 이렇게 우리랑 거리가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러한 단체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참고해 보시고 이런 것들 관심 있으시면 한번 보시라고 여기다가 이렇게 간략하게 좀 써놨고요. 어, 제가 지금까지 하버드의 등급을 어떻게 나누는지를 보여주면서 이것을 어, 전문 지식과 사람에 대한 이해 이 두 가지로 나눠서 계속 지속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설명회 안에서 두 가지를 이해하고 가시면은 많이 도움이 되시겠다 말씀드렸잖아요. 그게 바로 처음에도 강조드렸던 우리 학생이 전문 지식을 얼마나 많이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지, 지적 호기심이 있는지, 공부를 얼마나 잘하는지 이 능력을 보여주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이 사람에 대한 이해, 나와 정서적인 거리가 멀리 있는 학생들과 인터랙션을 통해서 익스피리언스를 증가시키면 사람에 대한 이해가 증가되니까 거기서도 점수가 올라갈 수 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아시안 학생들이 아카데믹한 부분에서는 점수를 잘 받아오는데 이 퍼스널 이쪽에서는 점수를 잘 못 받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쪽을 굉장히 많이 신경 쓰면서 여러분들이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어, 제가 준비한 설명회는 어, 내용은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